국내 생성형 인공지능 시장의 양대 산맥인 챗지피티와 제미나이. 두 인공지능에게 서울과학기술대학교에 대해 물어보자 챗지피티는 22.06초, 제미나이는 7.47초 만에 답변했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이 보편화되면서 어떤 인공지능을 선택할 것인가가 새로운 고민으로 떠올랐습니다. 한 달 기준 챗지피티는 한화 약 31,000원, 제미나이는 월 29,000원으로 제미나이가 더 저렴합니다. 업그레이드 시 챗지피티와 제미나이 모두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이용한 영상 생성은 물론 복잡한 질문에 대해 직접 자료를 찾아 분석하는 심층 리서치 기능을 제공합니다.
AI가 이제 계획을 세운 다음에 검색을 한 결과들을 바탕을 해가지고 종합적인 보고서를 만들어내는 기능입니다. 챗지피티 심층 리서치나 제미나이의 딥 리서치나 이것도 사실 본질적으로 둘이 같은 기능이에요. 이 언어 모델이 처음 나왔을 때는 hallucination이라고 하죠. 그래서 사실이 아닌데 그럴듯한 답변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보통은 이제 웹 검색 기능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그런 hallucination이 많이 줄어들게 돼요. 최근에 나온 AI일수록 그 신뢰도가 좀 더 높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미나이는 구글 워크스페이스와 연동해 문서 작업에 강점을 보이며 학습을 돕는 노트북 엘엠 기능을 지원합니다. 최근에는 대학생과 대학원생을 대상으로 무료 업그레이드 혜택을 제공하였습니다. 챗지피티는 사용자의 목적에 맞게 인공지능의 스타일을 선택하는 맞춤형 지피티와 단체 작업에 유용한 코덱스 에이전트를 제공합니다.
기술적으로는 사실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근데 이제 사용자 입장에서는 제미나이는 조금 더 길게 설명하는 경향이 있고요. GPT는 조금 더 압축적으로 설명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비용 방면에서 제미나이가 우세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2025년 2월 기준 퍼스트페이지세이지 보고서에 따르면 여전히 챗지피티가 국내에서 가장 높은 사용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인공지능을 선호하시나요? 생성형 인공지능의 활용이 확대되는 가운데 사용 목적과 환경에 따른 선택 기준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STBS 김효입니다.